Nice. Nice, nice.
그 정도다.
오!
와, 오른쪽 봤는데? 너무?
어?
돌인데 내려온 것 같기도 한데, 내려온 돌 쪽에 있는 것 같은 느낌 받았는데, 나도.
제발 내려와 있어라.
내가 자꾸 산으로 가려고 한다, 너. 산에 숨어 있다가 하는데. 이거는,
튀게요.
야, 산에서 내려왔는데, 서서히 산으로 올라간다.
예, 예.
산에서 내려왔는데, 산 되게 좋아한다. 와, 나이스! 야,
아유, 감사합니다.
와, 나이스! 야, 와, 와, 봤지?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벌초를 했네요, 형님. 어휴.
야, 근데 저기서 플레이하는 모습이 되게 멋있다, 그지?
감사합니다.
산과 바위 있는 쪽에서 뚫고, 야, 아,
아, 감사합니다. 예. 점점 산으로 가면 안 되는데. 고향으로 가면 안 되는데.
고향으로 조금씩 산 되게 좋아.
예.
그 방향으로 좀, 근데 너무 멋있겠어.
아, 감사합니다.
아, 저런 데서 플레이를 딱 하는 모습이 사실 솔직히 말하면 버디보다 훨씬 멋있어.
예, 그렇죠.
치자마자 박수 치잖아.
그런 거구나. Nice on.
우측에서는 잘 맞았는데 살짝 우측이다.
우측. 아, 계속 우측으로 치네. 그죠, 이게? 우측으로 치나 봐요, 계속 제가.
어드레스를 우측을 보고 있어.
아, 아예 붙었네.
아, 버디 파티.
부드럽게, 부드럽게. 잘했는데, 야,
야,
잘했는데, 야, 잘, 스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오, 그쪽으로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다 안 된다고, 안 돼. 준호야, 준호야.
아, 더 이쪽 쳤어야 되네.
그러니까 좀 더 저쪽으로 쳐야 되는데.
아예 일로 쳤어야 되네. 이 생각을 아예 하지도 못했네.
그래, 조금만 잘 쳤는데, 아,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
아,
잘했어.
감사합니다.
퍼팅은 잘했어. 잘했어. 마음대로.
아, 따블이구나.
둘, 셋, 넷, 다, 여섯. 파포지?
안 돼, 안 돼, 안 돼. Good shot. Every shot is good shot. 진이 형처럼 치고 싶다. 매일.
Good shot! 와! Good shot! 와! Nice shot!
아, 잘 갔다.
와!
오, 잘 갔습니다.
기가 막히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까, 이번에.
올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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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파.
그럼. 잘했어, 김준호.
감사합니다, 이게.
자, 산으로 가지 말자.
산으로만 가지 말자, 산으로.
김준호에 달린 거야. 대회 개최 안 되고는. 김준호가 뭐 대회 없애는 건 순식간이지, 뭐.
아, 예, 예.
아, 요즘 노래 보면서, 아, 얘가 대회 없애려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지.
아. 야, good shot. Nice.
Stop.
Stop.
Good shot! 계속 가. 스톱!
안 돼, 안 돼, stop.
스톱!
Stop. 러프. 오, 다행이네.
와.
어휴, 다행이다.
야, 경사에 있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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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카디야.
어휴. 가스가리야. 오른쪽으로.
회장님, 제가 오른쪽 보고 확 당기죠? 이게 잘 맞을 때는 에이밍이 좋은데.
그렇지. 잘 맞을 때는 너무 좋아. 근데 요 전에는 너무 오른쪽 봐. 오프닝 복장을 입으려고 그러나. <laughs> 그 정도로 오른쪽을 많이 보긴 했어.
그게 슈트입니다, 형님. 길리 슈트라고 합니다.
길리 슈트?
예, 길리 슈트.
와, 자세가
아,
어디 갔지?
저 벙커 앞인 것 같습니다.
어우, 이것도 좀
저기.
많이 내려가지.
많이 들어가네. 이야, 어렵긴 하다.
Good shot. 와, 잘 쳤어.
잘 쳤다. 잘 쳤죠? 오, 잘 쳤어.
잘 쳤어.
오, 오, 잘 쳤다, 잘 쳤어.
아, 좀 컸지만 잘 쳤어. 잘 쳤어.
오. On! 오, nice on.
그래서, 아, 이거 들어갔네.
오씨. 오, 들어갔어요?
이게 참 애매하단 말이야.
나이스다, 진짜. 와. 와. 나이스. 채 열고 치신 거 아니에요, 형님?
아니, 열질 않고, 닫고,
닫고. 거의 그냥 사시미로 따시네요, 형님.
사시미를 딴 거지.
아.
여기서 싹, 막, 힘 안 주고 부드럽게 서.
셰프 같습니다, 형님. 셰프.
<laughs>
골프계의 셰프. 사시미로 싹.
사시미 따야 돼.
꼴맛가세로 딱 이렇게. 와, 맛있다, 맛있어.
깨끗해.
아.
맛있게 먹으라고. 싹 다.
야, 어떻게 이렇게 사시미를 따지? 오, 나는 근데 팔로만 친다고 쳤는데 왜 더 나가지?
아, 그게 거리가 적게 나가는 게 아니야.
아, 그러네, 형님.
저 먼 거리가 들어가면 정말 경기가. 아, 너무 내리막을 봤나? 아, 너무 내리막을 봤나? 너무 내리막을 봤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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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왜 이렇게 안 가? 어?
아,
형님 내리막 타고 쭉 갈 줄 알았는데?
그렇지. 근데 그린이 살짝 무거워서
잘못 쳤네, 그럼.
내리막인데도 내리막이면 이렇게 쭉 내려가야 되는데 무거우니까.
여기서 쑥 내려갈 줄 알았. 아, 이거 실수다.
아,
아깝다.
잘 안 굴르네요, 진짜.
그린이 좀 무거워.
네. 아, 무거워, 무거워.
아, 아깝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아, 마지막 잎새 나뭇잎이 4개 남았습니다. 이것도 숨통이 조여오네요. <laughs> 저 톨에도 뭐 계속 숨통이 조여오네요.
<laughs> 200만. 네, 저기.
거의 뭐 배달 음식이시네요, 형님.
200만.
배달 음식.
<laughs>
주문한 대로 그대로 이렇게. <laughs> 예.
200만 치라니까.
가끔 버디 서비스도 주시고.
아.
200만 치라면 나도 200만 치고 싶다.
Good shot! 와! 벙커 들어가지 마라. 벙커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그렇지. 배달 음식. 아, 배달 도착했습니다.
와! 완벽한, 완벽하다, 완벽해.
안전하게 배달 도착했습니다. 예.
요게 이제 김준호지. 자, 위기가 오면 살맛 난다는 거 아니야. 그치? <laughs> 그래?
위기가 올 때 최선을 다해서 막아라.
최선을 다해서 막아라. 핀이 흰색이었다가 파란색이었다가.
나이스.
Good shot. 야, 이거 붙었어.
이거 붙어라, 한 번만.
붙었어.
아이고, 컸어?
스톱.
어이구.
아, 잘 쳤어.
괜찮을까요, 형님?
살짝 넘어간 것 같긴 한데.
살짝 넘어가.
아, 여기구나.
딱 거기 있어요, 형님. 아깝다.
야, 요건 진짜 아깝다.
내리막이야. 그지?
아우,
아이고,
아우,
아이고, 까게 되네, 이게.
그거
그죠?
요 끝에만 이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스윙하듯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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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면 되는 거거든.
이게, 아, 이게 안 가. 약간 내리막이지, 형님.
내리막이라고 볼 수는 없어. 오르막 내리막이기 때문에 오르막이야. 약하게 치면 안 돼. 됐어. 아, 약하게 치면 안 돼.
아이고, 약하게 치면 안 돼.
그렇지.
아이고, 더 봤어야 되나? 그럼.
아, 이거.
아이고, 아이고. Nice par.
오우야.
Nice. 크다, 형님.
Good shot!
너가, 좀만 더 가.
좋았어!
아이고, 잘 봐.
올라가!
아이고, 퍼터. 퍼터, 퍼터, 퍼터.
아, 잘했어.
어휴. 어휴, 퍼터만 잘하자.
저 퍼터를 할 수 있어.
퍼터 할 수 있어, 퍼터 할 수 있어.
저 오버 안 해. 아,
사실 어디 가면은 맨날 구찌 받는 골프를 하다가, 예?
그렇지.
이바구 골프를 당하다가 지금 응원받는 골프는 또 다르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딱,
예. 야, 형님은 거리가 더 나가시나 봐요, 원래.
가볍게 했는데, 딱 맞았다고 생각했는데도, 들어가. 땅! 땅!
아이고.
아,
아이고, 셌다, 셌어.
내려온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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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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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와.
내려와.
아이고. 빵.
어우.
우와.
내가 먼저 할게.
예. 아.
오른쪽이다. 오른쪽으로 잘못 쳐지. 오케이. 약간 오른쪽인 것 같아.
에이씨.
야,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잘 막았습니다, 형님.
잘 먹었어.
예.
기가 막히게 먹었어. 저게 하나가.
제발 세 개만 계속 남아있어라. 하나는 불안하거든요.
<laughs> 불안하지.
예. 예, 동화처럼 너무 불안하거든요.
그럼. 이 홀이, 야, 여기 약간 시그니처 홀 같은 거야.
예.
계곡과 바위가 이렇게 쫙 이렇게 휘감아. 용처럼 휘감아서 그린 앞까지 휘감았어.
그러네.
그래가지고 어렵긴 해.
어려워요?
어려워. 근데 여기 시그니처 홀이야.
아, 이쁘다.
저렇게 계곡처럼 쫙 감아가지고 쫙 그린까지 가서 그린 앞에까지 딱 있어.
형님, 저 비행기가 지나간 자국이 웃는 눈인데?
<laughs> 그렇지.
제가 지금 통과하는 느낌이 좀, 어?
그렇지. 저 계속 웃어야 될 텐데, 그지? 하늘이, 그지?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저게 갑자기 울진 않겠죠, 형님?
하늘이 이렇게. 안 울지. 50분 정도는 웃어.
<laughs> 아, 그렇지.
<laughs> 그 뒤는 이제,
아, 조금씩 가라앉겠네, 그럼.
가라앉지.
아,
Good shot. 저기가 코스야.
그래야죠.
저기 너무 잘 쳤어.
잘했어.
너무 잘 쳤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Good shot, good shot. Nice. 센터!
오케이.
사람들이 그러거든요. 제 자세 보고.
응.
덤비거든요.
덤비지.
예. 특히 보기 플레이어들이 많이 덤비거든요.
근데 나 어디 가서 항상 얘기해. 준호 되게 잘 쳐. 걔 생각보다 잘 치고, <laughs> 생각보다 똑바로 가고, 너는 생각보다 항상 위야.
예? 200이 아니.
178m.
예?
뒷바람.
178이요?
아, 여기서 내가. Good shot.
아, 짧다.
잘 쳤는데,
어? 아, 어? 어디로 갔죠?
바위 맞고 약간,
아, 좀만 더 당겨지지. 못 당겼네, 못 당겼어.
어우, 땡겼다.
형이 당겼다.
야, 이거 네가 약간 왼쪽으로 쳤으면,
아, 조금씩. 그죠, 이게? 아, 조금씩 모자라네. 아, 그죠, 이게?
요만큼, 그지? 야, 어떻게 여기에 걸려 있어?
이야, 이거.
어려운 나이.
이야, 이거 다 극복합니다. 이야, 카스카디아.
와, 네.
Nice!
와.
Nice!
와. 세조잉해.
와, 잘 쳤어. 근데 너무 잘 쳤어.
<laughs>
와.
와. 와.
진짜 바위하고 바위 사이에 그 사이에 있었어. 들어가 있어. 요 지주목이라 들어봐 할게요.
네.
여기 다 지주목이라.
나이스 어프로치. 세. 아, 세.
와, 셌어.
셌어, 셌어. 넣어야 된다, 이거. 아!
아, 약했어. 약했어.
어머, 왜 이래?
와.
감사합니다, 형님.
아.